자, 오늘은 신사고 수투 교과서 끊어 끊어서 하나도 빠짐없이 선생님이랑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문제는 처음은 쉬우니까 편하게 편하게 들으세요. 자, 문제 1번 문제 봐보자. 다음 중에서 집합인 것을 모두 찾고 그 집합의 원소를 구하라고 그랬어. 집합인 건 뭐가 확실해야 돼? 기준이 확실해야 되는 거죠. 맞지? 3분의 13보다 작은 자연수의 모임. 얘는 집합이죠. 맞지? 높은 산의 모임. 얘는 집합이 아니고 유명한 사람들의 모임. 얘도 집합이 아니지. 2차 방정식 얘의 해의 모임. 얘는 집합이네. 그럼 얘를 집합의 원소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3분의 13보다 작은 자연수는 뭐 있어? 집합 1, 2, 3, 4. 자연수야. 얘 해의 모임은 마이너스 4 1하면 x 마이너스 4 곱하기 x 플러스 1이 0 된다 이 소리죠. 그럼 얘는 집합 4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얘 해니까. 이해 갑니까? 참 쉽네요. 그죠? 자, 그래요. 페이지 넘겨서 2번 문제 가봅시다. 2번 문제는 지금 뭐니? 자, 원소기호지. 원소기호. 집합의 원소냐, 집합의 원소가 아니냐. 이 말이죠. 자, 유리수 전체의 집합을 Q라고 할 때 다음 괄호 안에 이 기호 중 알맞은 거. 자, 마이너스 2는 유리수 맞습니다. 5분의 1도 유리수 맞죠? 루트 10은 얘는 뭐야? 무리수지. 아무튼 간에 유리수와 무리수는 교집합이 공집합이야. 맞죠? 그래서 얘는 원소가 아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기호가 뭐다? 집합의 원소 기호다. 원소 기호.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봐볼게. 자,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은 뭐하고 뭐가 있다고 그랬어? 원소 나열법, 원소를 다 나열하는 거하고, 자, 조건 제시법. X by x는 5 이하의 자연수를 만족하는 x, 이렇게 나타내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랬어. 그치? 그쵸? 그 다음에 따다다는 뭐야? 일부를 생략하는 거. 원소의 개수가 많고 무한집합을 나타낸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자, 3번 문제 가볼게. 다음 집합에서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낸 것은 원소나열법으로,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낸 것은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라고 했죠. 자, 그럼 여기 봐봐. 집합 A는 지금 뭐냐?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줬죠? 10 이상, 20 이하의 홀수니까 얘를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집합 11, 13, 15, 17, 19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자, B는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냈으니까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그럼 이 조건을 봐야 되겠네. X bar 1, 2, 3, 4, 6, 10이네. 얘는 지금 뭐냐? 아, X bar X는 12의 약수.
이렇게 쓰면 된다 이 소리지. 자, 조건 제시법이 조금 더 중요합니다. 그죠? 자, 4번 가보겠습니다. 페이지 넘겨서요. 자, 우리가 집합 A는 1, 2, 4, 8인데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걸 이렇게 나타내는 거 뭐라고 그랬어? 벤 다이어그램이다. 벤 다이어그램. 그치? 다음 집합을 <laughs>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어라. 그리고 1번은 집합 A 쓴 다음에 A, B, C, D, E. 자, 너무 기본적이라. 자, 얘는 조건 제시법으로 주어졌는데 얘를 만족하는 x니까 마이너스 5, 1 하면 x 마이너스 5 곱하기 x 플러스 1은 0이어서 집합 B의 원소는 5하고 x는 마이너스 1 된다 이러죠. 집합 B는 마이너스 1하고 5 요렇게 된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그죠? 자, 그래요. 자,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나왔네. 원소가 유한개인 집합을 유한집합, 원소의 개수가 무한히 많은 집합을 무한집합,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을 뭐 어떻게 표현? 공집합이라고 나타내. 공집합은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유한집합이다. 아, 공집합은 유한집합이구나. 맞지? 오, 그래요. 자, 공집합 기호는 매일. 매일하면 우리는 축구만 생각하는데, 그죠? 가레스벨. 그죠? 자, 다음 집합 중에서 공집합을 모두 찾으라고 그랬어. 공집합. X는 1보다 작은 자연수. 1보다 작은 자연수는 없지? 그러니까 얘는 공집합 맞네. X는 5보다 크고 6보다 작은 양의 유리수. 얘는 무슨 집합이냐? 무한집합이죠. 얘들아, 이런 말이야. 5보다는 크고 6보다 작은 양의 유리수는 무수히 많죠. 이 사이에. 얘는 공집합이 아닙니다. 오케이? 자, x제곱은 3은 0을 만족하면 x제곱이 마이너스 3인데 실수라고 그랬어. 실수를 제곱해서 음수가 될 수는 없죠. 이걸 만족하는 건 다 뭐야? 허수지? 그러니까 3번도 공집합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 갔어요? 그지? 그래요. 자, 집합 A가 유한집합일 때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를 어떻게 해야 돼? NA, 넘버란 뜻이야. 넘버. 집합 A의 개수. 자, 여기서 얘는 뭐야? 공집합의 개수는 0개라 이 소리지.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 얘는 뭐냐? 한 개야. 얘는 공집합의 원소의 개수인데 집합, 공집합 기호니까 얘는 원소의 개수 한 개 있으니까 한 개라고 써야 돼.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요.
자, 세 집합 A, B, C에 대하여 집합 A의 개수, 집합 B의 개수, 집합 C의 개수를 구하래. 맞지? 자, 집합 A는 지금 어떻게 보냐? 1부터 100 사이에 있는 수 중에 홀수들만 써있는 거죠. 홀수만. 집합 A의 개수는 몇 개겠어? 50개가 있겠죠. 1부터 100까지가 100개가 있는데 홀수는 그럼 절반이 있으니까 50개라 이 소리지. 맞죠? 자, 집합 B는 어떻게 돼? 절대값 X가 1보다 작다는 소리는 뭐야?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지, 이 말이. 이걸 만족하는 정수는 마이너스 1, 0, 1. 이게 집합 B라 이 소리지. 집합 B의 개수는 3개가 있다 이 소리네. 이해갑니까? 자, C 봐보자. X는 10보다 작은 두 자리 자연수. 10보다 작은 두 자리 자연수 존재하지 않죠. 그러면 집합 C는 지금 뭡니까? 공집합이지. 그러면 집합 C의 원소의 개수는 0개. 이렇게 있다 이 소리네. 그지? 자, 가장 기본이 되는 것들을 배워보았어요. 그냥 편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 마칠게요.